안녕하세요. 원알엠 채널의 역도맨 영석입니다. 오늘은 animal movement를 한번 체험해보기 위해서 신촌에 위치한 짐피닉스에 방문을 했습니다. 관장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서울 신촌에 있는 짐피닉스 피티앤 크로스핏의 대표이자 헤드코치인 박용덕이랍니다.
아, animal movement가 정확히 뭔가요?
반갑습니다. 어, animal movement는 동양 무술에서 이제 기반을 해서 실제 과거 뭐 소림사나 이런 데서 오래 전부터 무술인 분들이 수련을 하셨던 그런 동물의 형상을 딴 훈련법입니다.
아, 동물의 형상을 딴 훈련법이라고 그러면 약간 그런 중국 권법 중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막 요런 거 막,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비슷한 거 같은가요?
그렇죠. 예, 뭐, 예.
요런 거?
예. 움직임 자체는 뭐 이런 식의 어떤 실제 형태는 아니지만 동물들은 근력 운동을 안 하는데 강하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어떤 자연스럽게 인간이 강해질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착안을 해서 훈련한, 만들어낸 방식이 animal movement입니다. Animal movement는 일단은 세 가지 정도로 장점을 꼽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쉽습니다. 어렸을 때 네 발로 깃잖아요. 이 animal movement 자체가 자연스럽게 네 발로 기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몸에 무리가 안 되고 누구나 어디서든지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기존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몸을 분절시켜서 이렇게 훈련을 했었더라면은 요새 기능성 트레이닝들은 어떻게 보면 그걸 하나로 잇는 게 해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Kinetic chain.
예. 맞습니다. 어우, 너무 잘하시네요.
네.
그런 어떤 기능적인 것들을 갖다가 전후방 측면 할 거 없이 전신을 유기적으로 활성화시켜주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런 활성화를 자연스럽게 시켜주기 때문에 전신 활성화이기 때문에 activation. 그래서 어떤 운동을 내가 하든지 간에 어, 웜업으로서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이걸 깊이 오래 하면 그 자체로도 근지구력, 근력, 뭐 심폐, 유산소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좋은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제 지금 든 생각인데 웜업 일반적으로 재미없어서 잘 안 하잖아요. 웜업 지루하단 말이에요.
네.
요걸로 하면 좀 재밌게 웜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천해 주실 수 있는 뭐 기본 동작 같은 게 있을까요? 좀?
웅보라고 해서요.
웅보.
곰의 움직임을 딴 동작이거든요.
네.
이게 어떤 기본이 돼야지 저희가 또 다른 것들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먼저 알려드리고 간단한 원리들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웅보를 잘하면 그 다음 동작도 배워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얼마든지.
바로 일단 시작을 해보죠.
네. 예, 다리는 어, 자연스럽게 자기 어깨 넓이 정도 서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손도 몸과 거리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 발 뒤꿈치가 땅에 닿고 아킬레스나 햄스트링 같이 늘어날 수 있게끔 포지션을 잡아주시고요.
네.
처음에 시작하실 때 포인트를 잡는 거는 한쪽 손과 한쪽 발은 멀게, 한쪽 손과 한쪽 발은 가깝게. 예, 그래서 예, 손끝으로 터치한다 생각을 하시는데 이 터치를 하면서 core를 갖다가 쥐어 짜신다 생각하시면 훨씬 더 운동이 많이 됩니다.
네.
무릎은 굽히지 마시고요. 펴신 상태에서 손바닥은 지면을 꾹 눌러주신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한쪽 손발은 가, 이쪽, 그렇죠. 이렇게 가깝게. 그렇죠. 발 뒤꿈치 피시고 무릎 구부리지 마시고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어, 동작 너무 부드러운데요?
그렇죠. 그래서 손, 바닥에 쓰실 필요는 없고요. 손끝만 발끝만 터치만 하게. 그렇죠. 그대로 턴. 그렇죠. 그대로 앞으로 go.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laughs>
아, 지금 이거 한번 십 미터 움직인 것 같은데 숨이 차네요. 약간 어깨에도 조금 열이 올라오는 것 같고 충분히 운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웜업으로서. 이 정도 하면 애니멀 movement를 충분히 해봤다.
예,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조금 몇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예. 그렇죠. 아, 좋으세요. 근데 이제 상하체 움직임을 크게 안 하고요.
아.
그러니까 호랑이가 계속, 그렇죠. 예, 그렇죠. 먹이를 찾아간다는 느낌으로. <laughs> 예, 맞습니다.
어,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데요?
예, 그렇죠. 손을 쭉쭉 뻗으시면서.
그 다음에는
예. 그렇죠. 예, 어우, 잘하시네요. 근데 이제 그 포인트는 앞뒤로도 갔다 가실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발 한 번, 손 한 번. 자, 거기서 이제 측면, 앞뒤 움직였으니까 좌우, 원숭이.
원숭이.
예. 손 한 번 가서, 그렇죠. 발이, 일단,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서 회전 움직임까지 같이. 예. 어우, 잘하시네요. 아, 역시.
자, 이제 방금 저희가 한번 애니멀 movement를 해봤는데 관장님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시네요.
아, 예.
<laughs> 제가 이제 방금 배운 게 아니라 그냥 보고 그 자리에서 따라해봤거든요. 근데 충분히 초보자분들도 그냥 눈으로 보고 따라하실 수 있을 만한 쉬운 동작들이었어요. 그리고 해보면서 느낀 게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측면으로, 그리고 버티는 동작들이 사용되면서 core까지도, 그리고 뒤에 스트레칭까지도 전부 다 말씀해 주셨는데 전부 다 돼요. 전신의 웜업으로 충분히 활용하기 좋은 동작이다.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애니멀 movement를 좀 배워봤는데 이제 내년이 쥐해잖아요, 쥐해.
예.
혹시 G는 없나요? Animal movement G?
쥐, 쥐, 어, 쥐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
예.
아,
저는 배워본 적이 없는데, 예.
혹시 불사조 있나요? 불사조.
불사조요? 어, 어.
하지 마, 이 개!
oly가 있습니다. oly는 이제 응보라고 해서,
오리. 네.
이제 이렇게 어, 우리 워킹 런지죠? 네. 네, 이제 응보인데 이제 이걸 갖다가 예, 마지막에 잘하면 이제 점핑 런지까지 해서 음. 계속 가면서 예, 가는 게 이제 <laughs> 이게 어떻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약간 헬스장에서는 약간 타인의 시선이 의식된다? 지엑스룸으로 들어가세요.
아, 맞습니다. 예.
지엑스룸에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땀 뻘뻘 흘리시면서 나와서 이제 weight 트레이닝 혹은 본인이 하시는 운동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에 이제 그 역도 수업이 있다고.
네, 맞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역세권입니다. 지하철역이 아니라 역도를 할 수 있는 곳, 역세권. 신촌은 역세권에 있습니다. 신촌은 역세권이에요.
역세권.
역도를 할 수 있는 곳. 역도를 하고 싶다, 혹은 내가 이런 재미난 animal movement, 기능성 운동들을 다양하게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짐피닉스로 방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운동은 뭐 실질적으로 뭐 엄청나게 뭐 대단한 운동을 찾기보다는 가까운 데서 꾸준히 하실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거나 대단한 걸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멀지 않고 가까운 데에서, 그리고 내가 쉽게 배울 수 있는 데 가서 하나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신촌이라면 <laughs> 짐픽스고요.
짐피닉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홍보로 홍보로.
네, 홍보, 홍보.